데이로데이입니다. 오늘 소개할 게임은 어나더 에덴입니다. 요즘 갓겜이라고 떠오르는 게임이죠. 저는 이 게임이 출시되고 며칠 후 시작하였는데요. 지금까지도 플레이하고 있을 정도로 만족합니다. 광고, 홍보 이런 걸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. 저는 구독자 삼백오십 명입니다. 구독자 삼백오십 명에게 광고를 줄 회사는 없어요. 지금까지 플레이하는 유저의 리뷰이니 안심하고 시청해주세요. 이 게임의 장르는 제이알피지 모바일 게임입니다. 턴제 게임이고요. 쉽게 말하면 환세취호전 같은 게임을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게임의 장점을 이제 설명해 볼까요? 장점 일 번, 스토리가 뛰어나다. 이 게임은 스토리가 뻔하고 뻔한 스토리가 아닌 고대, 현대, 미래, 시공을 돌아다니며 결과를 바꿀 수가 있는 게임입니다. 더 이야기하면 스포가 될 수 있으니 여기까지. 장점 이 번은 바로 이건 장점, 단점 둘 다 들어가는데요. 이 게임은 싱글 게임입니다. 남들과의 경쟁 없이 자기 페이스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. 남이 천만 원을 쓰던 행운의 득템을 해도 신경을 쓸 필요가 없어요. 장점 삼 번, 과금이 필수는 아니다. 스펙업을 위해, 원하는 캐릭터를 위해 과금은 하지만 필수는 아닙니다. 과금을 안 했다고 스토리가 막히고 가방이 가득 차서 파밍을 못하고 이런 게 없어요. 저는 리세 없이도 극 후반을 빼고는 큰 어려움 없이 재미있게 플레이했습니다. 하지만 과금을 했으면 더 쉬웠겠죠? 하하. 마지막 장점 네 번째, 보통 스토리 게임은 스토리가 끝나면 할 게 없어요. 그 다음 업데이트까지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. 하지만 어나더 에덴은 일본에서 이천십칠 년 사월, 한국에선 이천십구 년 일월에 오픈을 해서 이미 쌓인 스토리만 해도 넘쳐납니다. 거기에 이 주에 한 번씩 업데이트를 하며 한국 유저들에게 만족감을 주고 있죠. 이 게임은 스토리 말고도 캐릭터 퀘스트가 있으니 게임이 질릴 때 가끔 하면 재밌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단점도 말해볼까요? 단점 일 번. 이 게임은 싱글 게임이라 전투력, 피케이가 없습니다. 남들과의 경쟁을 즐기시는 분에게는 단점이죠.
단점 두 번째, 요즘 어떤 게임이던 일일 퀘스트가 있습니다. 숙제라고들 말하죠. 이 게임은 숙제가 없습니다. 출석 보상은 있지만요. 숙제를 싫어하는 분에겐 장점일 수도? 마지막 단점 세 번째, 이 게임은 업데이트도 자주 하고 컨텐츠도 나오는 갓겜입니다. 스토리가 끝나면 another 던전도 있어서 하루에 hard 네 장, very hard 네 장 티켓을 주며 난이도가 어려운 던전도 돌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저처럼 라이트 유저가 아니고 하드한 유저시라면 컨텐츠가 딸린다고 느끼실 겁니다. 하루에 두세 시간은 즐길 게 많지만 여섯, 일곱 시간 그 이상을 하시는 분들에겐 좀 아쉽습니다. 지금까지 어나더 에덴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제 개인적인 기준으론 단점보다 장점이 많은 갓겜이라는 평가를 주고 싶습니다. 스토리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꼭 플레이해보세요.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대박!